안녕하세요, 씨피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 십 점 오 인치를 며칠 동안 써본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이번에 애플 WWDC 이천십칠 년도 keynote에서 이 애플 아이패드 십 점 오 인치를 새로 발표했죠. 네, 저는 이번에 애플 WWDC 이천십칠 에 참석했어요. 그래서 그 keynote 행사장에서 이거 발표하는 걸 봤고, 그 keynote가 끝나자마자 기계를 써볼 수 있게 해줘서 별도 공간에 가서 써봤는데요. 거기서 써본 거는 아이오에스 십일이 설치된 아이패드 십 점 오 인치였고요. 이거는 지금 구매하면 아이오에스 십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이 아이패드 십 점 오 인치는 그날 바로 온라인 주문은 할 수 있었지만 그 다음 주에 배송이 됐었어요. 그래서 저 못 사가지고 올 줄 알았는데 마침 제가 미국에서 한 며칠 더 있었거든요. 그 keynote를 월요일 날 했고 제가 그 다음 주 화요일에 출국했는데, 화요일에 출국하려고 보니까 앱스토어, 아, 애플 스토어에서 바로 팔더라고요. 그날 아침에 마침. 그래서 미국 샌프란시스코 애플 스토어에서 이 스페이스 그레이 버전을 바로 사서 구매해서 왔습니다. 어, 제가 산 거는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 cellular 버전이고요. 육십사 기가의 스페이스 그레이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스마트 키보드도 같이 구매했어요. 이번에 일본어 자판 뭐 추가했던 말이 막 있던데, 음, 한국에 나올 땐 이게 한글 자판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별로 관심이 없어서 한글 자판에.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이게 아이패드 십 점 오 인치입니다. 뭐가 달라진지 모르겠죠. 특히 검정색이라 지금 베젤도 안 보여요. 이렇게 화면을 켜면, 아이고, 네. 네, 이렇게 화면을 켜면 위아래 베젤이 좀 줄어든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이제 그냥 보면 아무 감이 없고요. 확실히 베젤이 줄고 위아래가 좀 커졌습니다. 네, cellular 버전이라서 아이폰처럼 이렇게 줄이 있습니다. 어, 기존에 제가 쓰던 아이패드 십이 점 구 인치는 cellular 버전 이렇게 위에가 까맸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줄이 있어서 잘 티도 안 나죠. 어, 십 점 구 인, 십이 점 구 인치랑 비교해보면 베젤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네, 기존 아이패드 베젤도 십이 점 구 인치처럼 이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베젤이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십삼, 십삼 일인가 사가지고 와서 거의 십 일 가까이 써봤는데요. 어, 써본 느낌은 좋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기존에 십이 점 구 인치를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십이 점 구 인치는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너무 무거웠거든요. 그래서 안 그래도 구 점 칠 인치 아이패드 프로 바꿀까 계속 고민하던 차에 십 점 오 인치가 새로 나와서 조금 커졌으니까 이걸 산 거고요. 어, 제가 이제 기회가 있어서 아이패드 프로 구 점 칠 인치랑 이제 화면 비교를 해봤는데 옆에다 바로 놓고 보면 구 점 칠 인치보다 확실히 조금 커요. 예, 근데 조금 커가지고 별로 뭐 화면 크기 때문에 바꾸고 싶다 이런 분들은 굳이 이번에 안 바꿔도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저처럼 십이 점 구 인치 쓰다가 바꾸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걸로 바꿀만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패드 프로 구 점 칠 인치는 없어졌어요. 예, 시-, 신모델에서 없어졌고요. 이제 아이패드 프로는 십 점 오 인치와 십이 점 구 인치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제가 아이패드 미니 옛날에 쓰던 게 있는데요. 여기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잖아요. 어, 둘이 베젤이 비슷해요. 그쵸? 이게, 어, 미니 때 이렇게 좁아졌다가 아이패드 프로 구 점 칠 인치랑 십이 점 구 인치 애들은 베젤이 좀 넓었죠. 근데 이번에 십 점 오 인치에서 줄였어요. 그래서 십이 점 구 인치도, 어, 앞으로 시간 여유만 있, 아, 애플이 할 수만 있으면 십이 점 구 인치도 베젤을 줄인 버전이 나중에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상으로는. 네, 그래서 이제 애플이 말하기로는 이 십 점 오 인치는 구 점 칠 인치에 비해서 화면이 이십 퍼센트 커졌다 그래요. 네, 그리고 크기도 약간 대각으로 커졌죠. 네, 그리고 베젤은 애플 말로는 사십 퍼센트가 줄었다 그러고요. 음, 베젤 줄어든 것 때문에 뭐 불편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애플 말로는 풀 사이즈 키보드가 가능하대요. 화면 안에서 십 점 오 인치라서. 구 점 칠 인치는 아이패드 키보드가 풀 사이즈가 아니었나 봐요. 예, 풀 사이즈인지 아닌지는 중요한지 모르겠는데, 예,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 새로운 아이패드에만 적용된 건데, 어, 디스플레이가 새로워졌어요. 예, True Tone 디스플레이는 이미 되던 거라서 애플이 뭐 막 말은 하지만 이전 세대 아이패드 프로에서 되던 거였죠. 십 점, 아, 구 점 칠 인치에서. 이번에 건 달라진 게 뭐냐면, 어, 화면 주사율이라고 이제 우리가 모니터 이야기할 때 많이 하는 건데, 애플은 이제 화면 재생률이라 그러는데 초당 육십 헤르츠라 그래가지고 육십 헤르츠라고 이제 초당 육십 프레임을 표시할 수 있었어요. 기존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전부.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패드 프로는 백이십 헤르츠까지 이걸 표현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어, 이제 게임이나 스크롤 할 때, 네, 반응 속도가 다르죠. 이제 눈에 잔상이 좀 덜 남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폰 같은 거보다 아이패드 같이 이제 큰 화면을 볼수록 이 잔상의 효과가 크거든요. 요즘에 그래서 게임하는 사람들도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가 이제 유행인데, 애플도 이거를 백이십 헤르츠까지 지원하는 모니 디스플레이를 장착했고요. 이건 이제 앱들마다, 그러니까 애플이 여기에 백이십 헤르츠를 쓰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화면 재생 빈도가 훨 두 배로 늘어나기 때문에 배터리가 훨씬 많이 먹어요. 이런 모바일 기기에서 배터리를 제일 많이 먹는 거는, 어, 디스플레이거든요. 근데 그걸 두 배로 더 빠르게 재생하니까 디스, 그 배터리를 더 많이 먹는데, 오에스 기술과 이걸 통합해 가지고, 어, 동영상 재생할 때는 뭐 사십팔 헤르츠로 하고, 정지된 이미지를 볼 때는 이십사 헤르츠로 하고, 그림 그리기 같은 거 할 때는 백이십 헤르츠로 하게 이렇게 변, 오에스에서 이렇게 변경 가능하게 해놨어요. 왜냐면 동영상을 왜 사십팔 헤르츠로 이 정도나 육십으로 하냐면, 동영상 사실 프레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슬로우 모션 아니면 대부분 육십 프레임이나 삼십 프레임 뭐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로 해도 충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백이십 헤르츠로 하면서 좋아진 게 뭐냐면 애플 펜슬이 이제 반응 속도가 엄청 좋아졌대요. 이십 밀리세컨드의 latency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펜슬 이렇게 찍찍찍찍 그으면 이 선이 진짜 찌 빨리빨리 따라오면 이제 사람들이 이질감을 덜, 덜 느끼거든요. 근데 이게 확실히 빨라졌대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패드 프로랑 이제 새로 산 아이패드 십 점 오 인치 프로랑 이렇게 선을 그어봤어요, 애플 펜슬로. 근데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어? 제가 눈으로 보기엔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를 아이폰 슬로우 모션으로 찍어가지고 보니까 확실히 달라졌어요. 한 여섯 배, 여섯 배인가? 느리게 재생해보니까 확실히 따라오는 게 다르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다른 영상으로 만들어서 이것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애플 펜슬이 빨라졌고요. 그래서 그림 그리기나 이런 거 하실 분들은, 어, 십 점 오 인치를 구, 그러니까 십 점 오 인치뿐만 아니라 새로 나온 아이패드 프로를 구매하실 만하고요. 이런 거는 이제 별 상관없다 하신 분들은 구버전이나 이런 거 중고로 사도 되겠죠. 이 재생률이 높아지면 배터리를 많이 먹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이패드 이제 아이오에스 텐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설정이 있어요. 아이패드 프로 새로 나온 거는. 그래서 거기서 프레임률을 제한할 수 있어요. 육십 헤르츠로. 그러니까 원래는 막 이렇게 백이십까지 막 늘어날 수 있는데, 아, 내가 배터리가 부족하다 싶으면 이거를 설정에 가져가지고 프레임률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번 아이패드 프로 발표하면서 이제 에이 텐 엑스라는 씨피유를 바꿨다고 이제 말했어요, 애플이. 네, 거기 씨피유, 지피유인데 에이 텐 엑스는 세 개의 고성능 코어가 있고 세 개의 고효율 코어가 있대요. 아마 고효율은 배터리 좀 적게 먹으면서 일 잘하는 걸 거고, 고성능은 그냥 무식하게 많이 먹는 걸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잘 컨트롤하는 식스 코어가 있고, 지피유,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코어는 열두 개가 달려있다 그래요. 그래서 씨피유는 그전 에이 나인 엑스, 그전 아이패드 프로에 들어갔던 것보다 삼십 퍼센트 빨라졌고, 지피유는 사십 퍼센트 빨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 애들이 이거 벤치마크 한 거 보면 아이패드 프로도 이제 새로 나왔잖아요. 둘 다 십 점 오 인치랑 십이 점 구 인치랑 씨피유를 새로 달고. 근데 십이 점 구 인치보다 십 점 오 인치가 그 벤치마크 성능이 조금 더 잘 나왔어요. 이건 이럴 수밖에 없는 게 화면이 작으면 그만큼 디스플레이를 해상도를 적게 뿌려도 되기 때문에 작은 게 성능이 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이패드 프로 나온 거 중에 제일 성능이 좋은 거는 십 점 오 인치라고 보시면 돼요. 네, 뭐 이제 다른 벤치마크 중엔 그런 것, 그런 것도 있었죠. 벤치마크 그냥 돌렸더니 맥북 프로보다 뭐 성능이 잘 나왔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그건 이제 실사용에서는 이제 체-, 체험하기 많이 힘들 것 같고요. 아무래도 맥북 프로 레티나는 해상도가 더 크거든요. 십이 점 구 인치보다 십 점 오 인치가 벤치마크 점수 잘 나왔듯이 아이패드, 아니, 맥북은 그만큼 해상도가 크니까 그런 영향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번, 이거는 이제 액세서리 이야기인데요. 애플이 유에스비 쓰리 그 전송 규격을 지원한다 그랬어요. 애, 아이패드나, 아이패드랑 여전히 이제 연결되는 거는, 어, 라이트닝 케이블이긴 한데, 거기에 이제 카메라나 에스디 카드 연결하는 거 그 단자들, 아, 그 규격 보면 거기 유에스비를 다시 꽂을 수 있거든요. 카메라를. 이렇게 유에스비 쓰리까지의 규격을 지원해가지고 데이터 전송 속도가 몇 배 빨라졌다 그랬지? 네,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빨라졌다 그러고요. 그러니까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에서. 그리고, 어, 유에스비-C 충전 어댑터를 쓰면 어떤 거든지 급속 충전을 지원한다 그래요. 그래서 급속 충전도 이제 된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이제, 아, 이건 물론 그 앱, 아이패드 프로 사면 주는 게 십이 와트 충전기는 그 기존이랑 똑같아요. 예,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저 충전기가 굳이 필요 없어서 집에 많아가지고 이거 안 깠는데 십이 와트 유에스비 충전기고요. 기존이랑 똑같고 여기도 그냥 유에스비예요. 유에스비-C가 아니라. 그래서 애플이 말한 그 급속 충전은 자기들이 이거 아이패드 팔 때 주는 애랑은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예요. 애플 제품 중에 유에스비-C 어댑터가 그 뉴맥북용 이십구 와트짜리 있죠. 그거가 이제 급속 충전을 지원해서 두 배 더 빨리 충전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집에 이미 그 급속 충전기가 두 개 있는데, 아무래도 십이 점 구 인치는 배터리 용량이 훨씬 많아서 충전하려면 오래도 걸리고 화면도 크니까 배터리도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십 점 오 인치는 그래도 그거보다는 덜 할 것 같아요. 십이 점 구 인치보다는. 그래서 십이 와트 충전기로 충분할지 안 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저는 이십구 와트 충전기가 이미 있어가지고, 예, 근데 두 배 빨리 충전한다고 하니까, 어, 제가 시간 여유가 되면, 어, 얼마나 충전이 빨라지는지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닌가? 비교를 못하네요.
네, 비교를 못하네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예전에, 제가 예전에 이십구 와트, 십이 와트랑 이십구 와트랑 어, 아이패드 프로 십, 십이 점 구 인치 충전하는 거 이제 시간 비교해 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번에 시, 시간 될 때 이 십 점 오 인치를 그 이십구 와트 충전기로 한번 충전해 볼게요. 시간이 얼마나 빨라졌나. 애플 말대로라면 얘는 십 점 오 인치는 배터리 용량도 십이 점 구 인치 거보다 작거든요. 그래서 두 배 이상의 충전 속도 단축이 있어야 돼요. 이거는 제가 다음에 꼭 영상으로 찍어서 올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부탁, 유튜브 꼭 구독해 주세요. 그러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왔을 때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제가 생각나는 대로 이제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게 얼마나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어요. 네, 사실 저는 십이 점 구 인치를 아이패드 프로 처음 나왔을 때부터 계속 쓰고 있었고, 십 점 오 인치는 이제 샀는데 사실 큰 감흥이 없어요. 그냥 화면이, 전 십이 점 구 인치를 쓰다가 십 점 오 인치 쓰니까 확실히 화면이 작아진 걸 느끼고 있고요. 어, 전 영상을 이제 많이 보고 그러는데 사실 무거운 거 빼고는 십이 점 구 인치가 사실 저는 훨씬 좋아요. 십 점 오 인치가 아무리 커졌다 그래도 화면 작은 게 너무 티나고요. 전 집에 티비가 없어서 십이 점 구 인치로도 이제 티비 같은 것도 자주 보거든요. 그래서 십 점 오 인치가 아무리 커졌다 한들 십이 점 구 인치의 그 화면에 비할 바가 못 되고요. 근데 좀 작은 걸 원한다 하신 분들은 십 점 오 인치를 사시면 됩니다. 어, 제가 이제 keynote에서 본 거 이제 생각나는 대로 다시 영상을 보면서 생각나는 대로 최대한 십 점 오 인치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물론 제가 더블유더블유디씨 keynote 현장에서 보긴 했지만 그때 기억도 잘 안 나요. 보면서 계속 사진 찍고 있었거든요. 팀쿡 사진 찍고 막. 예. 그래서 이제 다시 영상을 보면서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렸고요. 어, 이 아이패드 프로 이 십 점 오 인치 새로 나온 것보다 사실 아이오에스 십일에서 지원하는 독 기능이나 멀티태스킹 기능, 그리고 drag and drop 이런 기능에 따른, 어, 사용자의 체감 향상이 훨씬 더 클 거예요. 예, 그래서 아이오에스 십일을 기다리고 있고요. 어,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는 그냥 새로운 아이패드를 사실 분들은 그냥 좋은 거예요. 예, 그냥 좋은 거. 구 점 칠 인치랑 사실 비교할 거리도 안 되고요. 이제 아이패드 프로 구 점 칠 인치가 안 나오니까. 예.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십이 점 구 인치랑 비교하는 건 아마 이 영상이랑 애플 펜슬 반응 속도 체크하는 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 십이 점 구 인치를 팔아야 돼서, 예. 십이 점 구 인치를 팔아야, 중고로 팔아야지 이 돈을 십 점 오 인치 산 돈을 메꿀 수 있어가지고, 예, 십이 점 구 인치랑 비교하는 영상은 이제 많이 못 찍어드리지만, 어, 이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 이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테스트 해볼 수 있는 대로 최대한 테스트 해볼게요. 예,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려요.
아, 그리고 네. 네, 그리고 제가 WWDC 갔을 때 이제 하루하루 영상 브이로그로 찍은 게 있는데요. 지금 일 일차랑 아마 이 일차만 제가 올렸을 거예요. 근데 아직 영상을 최대한 많이 찍긴 했거든요. 그날 여러 가지 하면서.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시간 날 때마다 그 WWDC 갔을 때 영상을 찍어서 올릴 테니까 유튜브 꼭 구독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계속 봐주세요. 네, 여기 광고 시간 이렇게 이렇게 영상 많이 봐주세요. 다른 영상도.